자, 지난 사월 십이일에 학교폭력 근절을 위한 종합대책이 발표가 됐습니다. 그 중에서 학교생활기록부, 즉 학생부 기록 및 관리 강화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해 학생에 대해서는 교육지원청에 설치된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의 심의 의결을 거쳐서 교육장이 제일 호부터 제구 호까지의 조치 결정을 하게 되는데, 제일 호 서면사과부터 제구 호 퇴학 조치까지는 그 학교폭력행위의 고의성, 심각성, 지속성, 그리고 가해 학생의 반성 정도, 또 화해 정도, 가해 학생에 대한 선도 가능성, 그리고 피해 학생이 장애 학생인지 여부 등을 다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산정된 점수에 의해서 그 경중에 따라서 조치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가해 학생에 대한 조치 결정은 학교생활기록부에 기재가 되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만 제일 호 서면사과, 제이 호 접촉 협박 및 보복행위 금지, 제삼 호 학교봉사 조치는 일 회 기재가 유예되고, 만약 가해 학생이 그 조치사항을 이행하지 않거나 다른 학교폭력 행위로 인해서 조치 결정을 받게 되면 기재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재가 되면 언제까지 보존이 되고 삭제되느냐? 자, 일 호, 이 호, 삼 호 조치는 졸업과 동시에 삭제되고, 사 호 사회봉사, 오 호 특별교육 또는 심리치료, 육 호 출석정지, 칠 호 학급교체, 팔 호 전학조치의 경우는 졸업 후 이 년까지 보관이 원칙입니다. 그리고 제구 호 퇴학조치는 영구보존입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졸업 직전에 가해 학생의 반성 정도와 긍정적 행동 변화를 고려해서 전담기구의 심의로 삭제할 수 있었는데, 다만 가해 학생이 두 건 이상의 다른 학교 폭력 행위로 인해 조치 결정을 받았거나 졸업시를 기준으로 역산해서 조치 결정일이 육 개월이 남지 않은 경우에는 졸업 시 삭제를 할 수 없도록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규정이 강화가 돼서 제육 호 출석정지, 제칠 호 학급교체, 제팔 호 전학조치의 경우에는 보존기한이 졸업 후 사 년으로 연장이 됐습니다. 그리고 졸업 시 예외적으로 삭제를 할 수 있는 요건을 강화하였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종래에는 가해 학생의 반성 정도와 긍정적 행동 변화를 고려해서 어, 전담기구가 심의 의결하도록 하였는데, 이번 조치를 통해서 피해 학생의 동의가 반드시 있어야 하고, 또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 간의 행정심판 또는 행정소송의 진행 상황을 반드시 확인해서 삭제 여부를 심의 의결하도록 하였습니다.
가해 학생이 사, 오, 육, 칠 호 조치를 받았는데 그 기록을 삭제하기, 졸업 시 삭제하기 위해서 마치 진정으로 반성하지 않으면서 반성한 것처럼 하면서 정작 행정심판 또는 행정소송을 통해서 그런 학교폭력 행위를 하지 않았다고 다투고 있거나 사과 내지 반성하는 정도가 전혀 없는 경우 등을 걸러내고, 특히 피해 학생이 졸업 시 삭제를 반대하는 경우에는 삭제하지 못하도록 요건을 강화한 것입니다. 그리고 학교폭력 조치사항을 대학 입학 전형에서 필수적으로 반영하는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도 가해 학생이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제일 호부터 제구 호까지의 조치를 받으면 학교생활기록부에 기재가 되고, 그러면 학교생활기록부를 중심으로 전형을 하게 되는 학생부 종합전형이나 학생부 교과전형 등에서는 학교폭력 조치사항을 전형에 반영해 왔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 일련의 사건을 거치면서 학교폭력 조치사항이 입학 전형에 더 적극적으로 반영돼야 된다는 비판에 따라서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에게 적용되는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부터는 학생부 위주의 전형뿐 아니라 수능 전형, 그리고 논술, 실기 전형에서도 학교폭력 조치사항을 필수적으로 반영해야 된다. 이렇게 결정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고등학교 이 학년에게 적용되는 이천이십오 년 대학 입학 전형에서는 대학에서 자율적으로 조치사항을 고려하도록 하였는데, 한국대학교육협의회 대교협에서 최근에 발표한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시행계획에 따르면 백사십칠 개 대학에서 학교폭력 조치사항을 대입 전형에 자율적으로 반영한다고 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반영하는 학교가 백십이 개 학교, 그리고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반영하는 학교가 스물일곱 개, 수능 위주 전형에서 반영하는 학교도 스물한 개, 체육특기자 특별전형에서 반영하는 학교도 팔십팔 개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므로 현재 고등학교 일, 이 학년 학생의 경우에는 학교폭력 문제가 발생해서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로 사건이 이관된 경우에는 제일 호 서면사과, 제이 호 접촉 협박 보복행위 금지, 제삼 호 학교봉사 조치와 같이 경한 조치를 받게 되면 학생부 기재가 일 회 유예되니까 대학 입학 전형에는 영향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제사 호 사회봉사, 제오 호 특별교육 또는 심리치료, 제육 호 출석정지, 제칠 호 학급교체, 제팔 호 전학, 제구 호 퇴학 조치를 받는 경우에는 필수적으로 학생부에 기록이 되고 졸업 시까지는 무조건 유지되기 때문에 대학 입학 전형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학교폭력 문제가 발생하면 가해 학생 입장에서는 학교폭력 행위를 한 것이 맞다면 피해 학생과 보호자에게 진지한 사과를 하고 피해 회복을 위한 노력 및 화해 노력을 꼭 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로 사건이 넘어갔다면 그 심의위원회에서 억울한 조치를 받지 않도록, 그리고 최대한 낮은 등급의 조치를 받도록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